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텝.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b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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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수저 찾기 컨텐츠 지금 바로 이 시작합니다. 스텝. 와, 야, 이 정도면 개부자 아니야? 야, 이거 완전 개부자인데? 개를 두 마리나 가지고 있네? <laughs> 개 주인이 개를 안고 임다를 적어서 이거를. 다음 분은 직접 이렇게 임다라고 적어주시고, 임다라고 적어주시는 건 좋았지만 돈 액수까지 이렇게 적을 필요는 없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십, 십만, 백만, 천만, 억. 어, 되게 많이 적으셨네요. 고생 많으셨고요. 동그라미 그리기 연습 아주 좋았습니다. 와, 야, 이거 세 개를 다 모았어. 이거 진짜 리미티드 에디션 한정판. 와, 야, 소개하겠습니다. 전 세계 단 여섯 개밖에 없다는 것을 세 개나 모으신 바로 그분! 이름하여 목캔디 삼 종 세트, 포도맛, 레몬, 스트롬. 뭐, 뭐야 이거, 이씨. 뭐 미녀와 야수야? 야, 통장 뭐야 이거? 이분 통장을 보내주셨는데 오백오십이만 삼천육백사십육 원. 보통 요즘에 은행원이 이렇게 손으로 써줘요? 아, 뭔데 이거? 어? 뭐야 이거? 아니 원래 이렇게 손으로 써줘 이거? 어린이 은행 이런데야? 이거 어딘데? 아니 이거 정나라님께서 이 은행원이 진짜 이렇게 적나라하게 이렇게 다 적어주셨네요. 여기다가 용돈 기입장이야? 용돈을 이렇게 받았다고 정나라님께서 이렇게 적나라하게 이렇게 본인의 어떤 용돈을 적나라하게 이렇게 써주셨네. 야, 이분은 땅 부자시다. 와, 대박이야. 미친 멕시코 시티를 가지고 있어. 트리폴리, 워싱턴, 서울, 뉴욕까지. 개미쳤다. 랜드마크 건설했네 이거 완전. 어쩐지 다이아를 엄청 많이 보낸다 싶었어. 아주 가진 게 많으니까 나한테 다이아를 맨날 주더라고. 맨날 나한테 카톡으로 다이아를 보내줄 때 내가 알아봤어야 됐어. 다음은 명품이네요. 일반 명품이 아닙니다. 명품 세탁이요. <laughs> 고급 세탁 수선 전문점 명품 세탁. 어, 요거는 한 번만 읽어볼게요. 저는 아직 경제적으로 많은 재산을 보유하지는 못했지만 저에게는 아주 세상과 어떤 과도 바꿀 수 없고 팔 수도 없는 우리 엄마입니다. 우리 엄마는 제가 어렸을 때 난소암 말기에 육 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으셨고 어, 폐까지 전이가 되신 상태시래요. 기적적으로 완치 판정을 받으셨다네요. 정말 다행이고 엄청난 수술비와 고난을 겪으셨지만 우리 엄마는 완치 판정을 받으셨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죠. 그렇죠. 우리 엄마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저의 소중한 재산입니다. 하고 이렇게 보내주신 사진이에요. 어, 국민건강보험 서울 아산병원에서 어, 아, 음, 야, 이 친구는 행복했으면 좋겠고 앞으로 진짜 어머님이랑 정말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야, 이거는 금수저가 아니라 너 이건 감금이야. 너 왜, 너 애를 감금했어? 야, 감금, 봉인 이런 거야. 이거 뭐, 뭐 하는 행동이야? 너 변태야? 빨리 풀어줘 이거. 빨리 풀어줘 임마! 한창 날아다니고 뛰어야 될 텐데 저 때가. 어? 이분이야말로 진정한 배달의 민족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 박지연입니다. 이렇게 하고 왔는데요. 일단 중요한 건 고객님의 총 주문 금액이 이천삼백사십칠만 천삼백 원으로 확인됩니다. <laughs> 진정한 배달의 민족이네 진짜로. 자, 이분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야? 의자가 가뭄이야 치진이야 이거. 아니 죄송한데 임, 아 이거 물티슈죠? 나는 여기 임다라고 쓰고 난 다음에 한번 앉았다 일어났는지 알았어. 이거 땀 때문에 이렇게 임다라는 말이 번졌나 싶었네. 저는 무용수입니다. 제 몸이 재산입니다. 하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이고 이거 쥐나겠는데 이거? 아이 저 다리에 힘 푸세요. 이거 쥐나시겠어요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다리 쥐나시겠네. 힘 푸세요 빨리. 이거 힘 푸세요 이거. 이거 다리 이거. 아유 이거 근육 쓴 것 봐. 오! 왔다 왔다. 롤렉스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십사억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계좌에 십사억이 있고 롤렉스 시계가 있으시고 삼십삼만 원, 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이 계속해서 통장으로 들어오고 계시고. 와, 통화 한번 해볼게요. 여보세요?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여기 롤렉스 시계는 이거 가치가 어느 정도 하는 품목인가요?
어, 그거는 천육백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천육백만 원이시고요. 그럼 현재 지금 잔액이 십사억 정도 있는 거고요.
네, 통장이 여러 개 있어가지고,
아, 구백십만 원 정도 있는 이 통장도 본인 계좌이신 거고.
예, 예.
아, 와. 아니, 실례지만 어떤 직업이신지 여쭤봐도 실례가 안 될까요?
아, 그냥 뭐, 네네네. 그냥, 방송에 나가는 거라서.
토토, 토토 하세요, 토토?
아니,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학원 하고 있어요, 학원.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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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어떤 학원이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학원 쪽은 잘 알거든요. 제가 어릴 적부터 학원물을 많이 보고 자라서. 학원, 무슨 학원이에요? 뭐, 불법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건달 양성소 뭐 이런 거예요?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어, 아.
지금 제가 쓰는 용돈 통장이랑 여러 개가 통장이 나눠져 있거든요.
용돈 통장이요?
예, 용돈 통장하고 뭐 이리저리 나눠져 있어가지고.
와, 지린다. 그럼 어쨌든 하시는 일은 이제 뭐 학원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자꾸 지금 말씀하실 때마다 지금 약간 좀 힘들어 하시는데, 에, 에, 막 이러시는데, 예?
예, 네네네. 아, 지금 마사지 받고 있어가지고, 어, 마사지 받고 있어가지고, 타이 마사지.
건전, 건전 마사지요?
예, 건전 타이 마사지.
아, <laughs> 건전이죠? 예. 어쨌든 저기 거사 잘 치르시고, 그럼 제가 계속 전화하고 이런 거는 또 예의가 아니니까 일단은 저 예선 통과입니다.
네네네.
예, 예. 금수저를 찍어서 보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놀랍게도 이 금수저는 페레로 로쉐 그거 아니야, 이거? 페레로 로쉐 껍데기 아니야? 야, 이거 페레로 로쉐 껍데기로 이렇게 그, 야, 이거는 금손인데? 금수저가 아니라? 아까 이거 정나라님께서 보여주신 사진 있잖아요. 이게 다 합쳐서 이천육백이잖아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우리 친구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저 열다섯이요.
어, 어머니께서 용돈 주신 걸 꼬박꼬박 모아서 현재 모은 돈이 얼마라고요?
이천육백이요.
이거 다 합쳐서? 와, 시골에 살고 있는데 그래서 은행을 왔다 갔다 하기가 어려워서 은행원분이 직접 오셔서 입력을 다 하시고 직접 수필로 적어주시고 도장까지 이렇게 찍고 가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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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수로 오셔요.
아, 그렇구나. 이름은 정나라 학생이고, 오케이, 알았어.
네, 네,
그럼 정나라 학생도 인정을 할게요. 정나라 학생이 지금 가지고 있는 전재산이 이천, 이천육백만 원.
네. 육백이요.
대단하다. 대학교 어디, 어, 뭐 전공하고 싶어요?
사회복지학이.
왜? 자? 아, 우는 거야? 여보세요? 울어요?
아, 네.
왜 울어요?
배터리가 끊겨가지고.
아, 배터리가 끊겨서 슬펐어요? 아, 배터리가 끊기면 슬프구나. 배터리, 아니, 배터리 끊기면 슬퍼. 어떡하지? 어, 배터리야! 다시 돌아와, 배터리야! 배터리가 끊기면 그렇게 슬프세요?
충격, 충격이 가.
와, 그렇게 따지면 그러면, 아니, 내, 내, 여기 내 배터리 이게, 이게 끊기면 이게 굉장히 슬프겠네요.
네, 네,
저도 제 이게 배터리 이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딱 가위를 잘라지거나 이렇게 끊기면 제 배터리 끊기는 거니까 이게 좀 슬프시겠네요.
네.
맞네요. 자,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네, 더 이상 게임 끝이에요. 통장 잔액 보세요. 싸, 싸, 뭐야 이거 대출, 어? 대출을 사십이억을 받았어요? 십만, 백만, 천만, 억. 사십이억 중에 십사억을 갚으셨네? 이거 인정합니다. 여보세요?
네.
어, 어, 목소리가 되게 멋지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너무 멋지네. 저 실례지만 저기 이제 뭐 연예인 중에 이상민 씨도 되게 대출 많이 한 걸로 유명하신데, 이상민 씨인가요?
네.
아, 죄송합니다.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인가요?
호텔업 하고 있어요.
무슨 업이요?
호텔이 호텔.
아, 호텔이요?
예.
와, 몇 성이에요? 몇 성급 호텔이에요?
아니요, 그냥 동네 호텔인데.
그럼 모텔이죠.
호텔, 예, 호텔 두 개 운영하고 있어요.
어, 모텔이잖아요. 솔직히 모텔 맞죠, 형님? 모텔이라고 얘기해야 돼, 해야 돼, 아예.
네?
예? 아니, 아니에요.
네.
예, 아니, 아니고요. 그 호텔 두 개의 가치가 어느 정도 돼요?
부동산 가격으로는 한 백삼십억 정도요?
얼마요?
백삼십억이요.
얼마라고요?
백삼십억 정도요. <laughs> 예.
형님, 얼마요?
안 들리세요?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아, 뭐, 죄송, 죄송합니다. 아, <clears throat> 저기 부동산 백삼십억 정도 가지고 계시고, 그럼 이분을 지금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는데, 일단 현재까지 그럼 이분이 일 등입니다. 오케이? 형님, 일단은 너무 축하드리고 일 등이시고, 이 정도면은 어마어마하신데, 아, 형님이 지금까지는 물질적인 가치로는 일 등일 수 있겠지만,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가장 소중한 재산은 어머님이라고 하면서 아까 이야기했던 우리 어린 친구의 사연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형님께서 혹시나 조금 넓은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 여기 이 친구에게 좀 상금을 제가 주고 싶은데 혹시 그렇게 양보도 가능하신지 형님께 제가 조심스럽게 여쭤보겠습니다. 만약 형님이 안 되신다고 하면 형님도 드리고 이 친구는 제가 따로 사비로 줄게요.
아니요, 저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형님의 이름으로 해서 이 친구에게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아, 예. 그리고 방송 늘 잘 보고 있거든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좋은 방송 부탁드릴게요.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형님. 진짜 앞으로 호텔 번창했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거기 가서 한번 잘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스위트룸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여기서 마무리! 아씨. 아, 저... <laughs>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우리 친구 너무 축하해요. 여기 아까 호텔 사장님께서 우리 친구를 위해서 양보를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의 상금은 우리 친구가 받을 거예요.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 주무시고 계세요?
아니요, 아직 저랑 같이 방송 시청하시고 계셔가지고.
아이고, 어머님 잠깐 바꿔주실 수 있어요? 괜찮, 실례가 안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네.
아유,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좋아요. 되게 목소리가 너무 건강하시고 이러신 느낌이 딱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아유, 평상시에 아이가 굉장히 그걸 즐겨봐요.
네.
그래서 저도 어깨너머로 보면서 킥킥대고 같이 잘 웃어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이 볼 때 어머님들께서 걱정 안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좀 자극적이지 않은 방송을 좀 진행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네.
어머니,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재밌는 방송 해주셔서 저도 엔돌핀 나오고요.
네.
건강에 많이 도움 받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오늘 어쨌든 상금을 제가 꼭 전달 드릴 테니까요. 어머님, 양식에 맞춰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오늘 상금 꼭 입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머니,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유, 너무 훈훈하다. 야, 오늘 너무, 이 컨텐츠 너무 훈훈하다. 어? 어, 시대.